행운이 따르는 마음가짐, 마음의 소리, 위로와 희망. 행운이 따르는 마음가짐과 마음의 소리. 세상은 우리에게 수많은 도전을 던지며 그 도전은 때로는 우리를 넘어뜨리기도 하고 때로는 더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순간들 속에서 우리는 흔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어둠 속에서 길을 잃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마음의 소리는 항상 우리를 일으켜 세우고 새로운 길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그 소리를 잘 듣고 따를 때 우리는 행운을 마주하게 됩니다. 행운이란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 마음의 소리 내면의 지혜. 마음의 소리는 단순한 감정의 울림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내면의 나침반입니다. 때로는 그 소리가 약하게 들릴 때도 있고, 때로는 너무나도 명확하게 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소리를 무시하지 않고 경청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외부의 소리에 노출됩니다. 사회의 기대, 타인의 의견, 그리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의 소음들 속에서 우리는 자주 길을 잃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내면에는 항상 조용히 우리를 부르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 소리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그 소리를 경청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운의 시작입니다. 위로와 희망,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삶은 언제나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누구나 인생에서 고통과 아픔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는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순간에도 우리는 마음의 소리를 통해 위로와 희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위로란 단순히 아픔을 덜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아픔 속에서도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해주는 힘입니다. 마음의 소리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말은 단순한 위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영원하지 않으며 결국은 새로운 날이 올 것이라는 희망을 전해줍니다. 희망이란 무엇일까요? 희망은 단순한 기대감 이상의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에너지입니다. 희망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마음의 소리는 우리에게 희망의 불씨를 전해줍니다. 그 불씨를 지키고 키워나갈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삶에서의 위로와 희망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마음의 소리를 경청하고 그 소리가 전해주는 위로와 희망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마음의 소리는 언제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할 수 있어. 이겨낼 수 있어. 이 목소리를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위로와 희망을 얻게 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가져오는 변화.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것은 단순히 상황을 밝게 바라보는 것을 넘어서 실제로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줍니다. 마음의 소리를 경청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때 우리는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일이 잘못되었을 때 우리는 그 상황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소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이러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때 우리는 상황을 보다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긍정적인 태도는 결국 우리에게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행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마음의 소리를 경청할 때 우리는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잡는 것은 바로 우리의 몫입니다. 행운이 따르는 사람의 특징. 행운이 따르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단순히 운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마음의 소리를 경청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항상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행운이 따르는 사람들은 또한 자신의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수를 통해 배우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결정을 내리려고 노력합니다. 마음의 소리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실수는 성장의 기회야. 실수에 주저하지 말고 다시 도전해봐. 이러한 태도는 결국 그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가져다 주고 그 기회들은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행운이 따르는 사람들은 자신을 믿습니다. 마음의 소리를 경청하며 그 소리가 전하는 메시지를 믿고 따릅니다. 자신을 믿는다는 것은 곧 자신의 내면에 있는 지혜를 신뢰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신뢰가 있기에 그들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결국에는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마음의 소리와 함께하는 삶. 마음의 소리를 듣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지침이 됩니다. 그 소리를 무시하고 외부의 소리만을 따라갈 때 우리는 결국 자신의 길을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 소리가 이끄는 대로 나아갈 때 우리는 행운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 소리가 전하는 위로와 희망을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세상을 마주하세요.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이 조금이나마 위로와 희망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소리를 경청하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앞으로 나아가세요. 그러면 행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곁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